<laughs> 다른 흥미를 찾아서 약간 조루, 아니 조루? 조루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실제로도 성적으로도 화 다자한 사람이 있고 정력이 좋다고 보기가 애매할 수도 있어. 특히 남자, 그러니까 겉으로는 화끈하고 변강쇠 같은 느낌이 있는데 실제로 까보면 조루 같은 사람도 많고요. 신약하고 화 다자하면 그렇습니다. 신약하고 신강하면 또 그냥 안 그런데. 그 다음에 뭐 또 금수가 강한 사람들이 은근하게 왜 마른 장작이 잘 탄다고 은근히 안 그렇게 보이는데 밤새도록 정력 좋은 애들이 오히려 금수다자예요. 남자들은. 뭐 여자도 조금 그렇고. 하여튼 그래서 화다자들은 되게 욱하는데 컨트롤이 안 되는 그런 게 되게 막 갑자기 화냈는데 왜 화냈는지 모르겠거나 막 이런 경우도 있고. 근데 또 확 풀려 금방. 약간 경상도 사람 같은 더 강하겠죠 점점. 그리고 뭔가 이렇게 뭐 우울하다고 해서 하루 종일 24시간 우울하진 않은 사람이, 저도 되게 밖에서는 명랑한 척을 많이 했어요. 사람들이 날 우울하다고 생각 못했어요. 뭐 회사를 다니거나 뭐 학교를 다닐 때 되게 밝고 명랑한 사람이었는데 그 집에 와서 되게 우울한 약간 <laughs> 그런 스타일, 남한테 티 안 내는 우울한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훅 갑자기 훅 다운되는 어떤 사건이 터졌을 때 다시 이렇게 바닥을 찍었을 때 올라가기가 좀 힘들다 할까? 그런 면이 있죠. 예를 들어 실연을 당했다. 근데 화 다자들이 에이씨 재수 없어 너 꺼져 약간 이런 느낌으로 화 금방 잊는다는 느낌이면 오늘 하루 펑펑 울고 뭐 끝난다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다면, 이제 화기운이 좀 적을수록 뭔가 잔상이 오래 간달까? 외로움이 사무치고 막 <laughs> 10년 전에 헤어진 애를 다시 아직도 생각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. 외로움이 강합니다. 여자는 특히 화가 없을 때. 여자는 안 그래도 음의 기운으로 태어났는데 자기 사주에 목화가 너무 없으면 굉장히 엄청 힘든 거예요. 되게 힘듭니다. 굉장히 수족냉증이 있기도 해요. 그러니까 몸 자체가 차가운 그런 것도 있어요. 정신이 뭐 우울한 것도 있지만 옛날에 저는 그리고 수족냉증 이런 걸로 굉장히 고생했거든요. 막 겨울만 되면은 뭐 무슨 사건이 벌어져서가 아니라 너무 추워서 죽고 싶고 막 이랬어요. 저는 학교 다닐 때 너무 춥고 막 옛날 학교니까 뭐 난방도 되게 구리고 이래서 요즘에 뭐 에어컨이나 난방기가 틀어주겠지만 그래서 아무튼 그냥 겨울 되면 추워서 죽고 싶고 그랬어요. 저는. 아 너무 추워. 수족냉증 이런 게 심해가지고. 그래서 화가 있는 게 좋습니다. 사주에 하나라도. 하나가 뭐야? 두 개 정도, <laughs> 두세 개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전 두 개 있어도 부족하다고 느껴서 떨어져 있어서. 그래서 오행이 다 있다는 건 자급자족이 셀프로 다 되는 거죠. 오행이 없으면 뭔가가 편식하는 거죠. 내 스스로가. 아주 힘듭니다. 그죠? 지금 하나 있는 분, 병화 하나 있는 게 자기 사주 용신이죠. 되게 소중한 거죠. 걔 때문에 그나마 뭔가 인간같이 사는 거지. 그거 없었으면 진짜 어디 어떻게 됐죠. 뭐 여기 없다. 일단 그거 없었으면 여기 없. 타로 뭐 이런 거 배우지도 않는다. 그거 없었으면 그냥 우울증으로 뭐 어디 병원에 있든가 하겠지. 아무튼 자, 화가 없으면 그렇고 많으면 어떨까? 그러면 너무 too much야. Too much. 화만 빡 금수가 거의 없고 화만 떡칠된 사람의 특징. Too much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? 조증 같은 느낌. 그리고 제가 이제 수많은 제자들을 가르쳐봤을 때 화 다자들이 항상 반에서 1등을 해요. Top tier야. 그래서 엄청 기대가 돼. 막 성취가 엄청 좋아요. 딴 사람보다. 다 막 지금 크몽에서도 막 하시는 분들 보면은 화 다자일수록 후기 개수가 많고 그 성취도가 높거든요. 보면은. 근데 <laughs> 문제는 화 다자들은 한 3개월 지나면 사라져요. 없어져. 안녕히 계세요. 그러고 사라져요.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. 다른 흥미가 있어서 떠나요. <laughs> 다른 흥미를 찾아서. 약간 조루, 아니 조루? 조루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실제로도 성적으로도 화 다자한 사람이 있고 정력이 좋다고 보기가 애매할 수도 있어. 특히 남자, 그러니까 겉으로는 화끈하고 변강쇠 같은 느낌이 있는데 실제로 까보면 조루 같은 사람도 많고요. 신약하고 화 다자하면 그렇습니다. 신약하고. 신강하면 또 그냥 안 그런데.
그 다음에 뭐 또 금수가 강한 사람들이 은근하게 왜 마른 장작이 잘 탄다고 은근히 안 그렇게 보이는데 밤새도록 정력 좋은 애들이 오히려 금수다자예요. 남자들은. 뭐 여자도 조금 그렇고. 하여튼 그래서 화다자들은 되게 욱하는데 컨트롤이 안 되는 그런 게 되게 막 갑자기 화냈는데 왜 화냈는지 모르겠거나 막 이런 경우도 있고. 근데 또 확 풀려 금방. 약간 경상도 사람 같은 느낌? <laughs> 경상도 사람 같은 느낌이야. 막 내가 이랬잖아! 막 뭐 어쩌고 목소리도 저도 화가 있으니까 저 목소리도 크고 이렇게 좀 막 빠르고 말도 빠르고 저는 식상이 화니까. <clears throat> 그런 기차통 삶아 먹은 것 같이 막 얘기하는 그런 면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남자들은 별로 저를 안 좋아해요. 자기를 막 이렇게 자기보다 기가 센 것 같으니까. 여자들은 오히려 이제 그런 거 좋아하는 면이 특히 뭐 화가 없는 사람이 좋아할 수도 있고 저를 뭐 수가 없는 사람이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. 수도 많으니까. 나긋나긋하게 정우성 어제 나온 거를 봤는데 그 신동엽 유튜브에서 어찌나 말이 이게 나긋나긋하던지 속삭이던지 부럽더라고. 아 되게 부럽고 따라할 수가 없더라고. 어떻게 하는 건지 참. 뭐 타고난 거겠지? 어쩔 이렇게 나긋나긋하게 얘기하는지 모르겠어. 나는 못하겠는데. 신강하면 뭐 짧게 여러 번 뭐 그럴 수 있죠. 네, 아무튼 화의 성질은 그렇고. 그래서 백종원 같이 화다자들이 또 소유진을 만나잖아요. 신금 다자를 만나잖아요. 금다자. 서로 밸런스가 맞는 거죠. 너무 뜨거운데 또 이렇게 차갑게 식혀주고 이러니까 서로.